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꿀보다 달콤한 말씀.
하하 할아버지가 또 상을 받으셨어요. 살아계실 때도 모범상을 휩쓰셨는데. <laughs>
하늘나라에 가신 후에도 이렇게 큰 상을 받다니, 아우 정말 대단해요.
저 반짝이는 노벨상 별을 받다니, 우와 멋져.
맞아요. 우리 빨리 할아버지 가족들한테 이 노벨상을 전해주러 가요.
함께 가요.
가요, 가요. 아 빨리 가요.
어서. 어.
자,
우리 엄마 아빠는 사람은 제 밥값을 해야 한다면서 꼭 이렇게 청소를 시키신다니까. 어우, 어우 힘들어. 아, 이 정도면 깨끗하게 됐겠지? <laughs>
이야, <laughs> 아니 한결이가 이 무슨 일이냐? 어? 이렇게 집 앞 청소를 다 하고. 자자, 그 기왕 빗자루를 든 김에 저기 저기 골목 어귀에 그 먼지가 많던데 그것도 좀 치워주려무나. 응? <laughs>
에? 저보고 청소를 더 하라고요? 아우, 나 지금도 하기 싫은데. 어, 이거 나보고 하라고.
아니다, 이제 됐다. 내가 다녀오면 해야겠다. 너희 할아버지는 자신의 집 앞은 물론이고 온 동네 골목골목 청소를 다 해주셨는데 <laughs> 이 할아버지가 그립네. <laughs>
으, 또 할아버지 얘기야? 아, 왜 우리 마을 사람들은 나만 보면 할아버지랑 비교를 하는 거야? 아이씨, 내가 할아버지냐, 미친.
계세요?
아무도 없나?
아무도 안 계세요?
나갑니다, 나가요. 아, 무슨 일이신데 이렇게 급하게 부르시나요?
<laughs> 너무 기쁜 일이라서 빨리 전하고 싶은 마음에 그랬단다. <laughs>
부모님은 안 계시니?
네, 외출하셨는데요.
아, 참 이럴 때 안 계시다니.
그럼 손자인 한결이한테 이 상을 전해줘야겠어요.
에?
상이라고요?
응, 돌아가시는 마지막 순간까지 선행을 하셨던 하하 할아버지의 선한 마음을 온 세계가 인정하게 됐어.
할아버지의 뜻을 기리고 후세에도 그 정신을 이어받자는 의미에서 세계에서 인정하는 노별재단에서 우리 마을에 이렇게 큰 노별상을 전해준 거 있지.
그동안 수많은 상을 타오셨지만 돌아가신 후에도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다니, 아, 정말 존경하지 않을 수 없어.
한결이는 이렇게 훌륭한 할아버지 손자라서 너무 좋겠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부러워.
부러워.
아, 네, 네, 고맙습니다. 부모님 오시면 잘 전해드릴게요.
응? 한결이는 별로 기쁘지가 않은가 봐요.
에이, 설마요. 이런 가문의 영광이 어디 있어요?
어, 근데 왜 저렇게 힘이 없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할아버지께서 또 상을 받으셨어. 그것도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을 말이지. 치, 난 태어나서 상 하나도 받지 못했는데. 치, 하나님은 맨날 할아버지만 예뻐하시나 봐.
야, 넌 뭘 선물할 거야?
어, 글쎄. 우리 한결이한테도 물어보자.
어, 어, 저, 저기 한결이 온다.
한결아.
한결아.
아, 참 이놈의 인기. 치, 그냥 지나가려고 해도 날 이렇게 찾는 사람이 많다니까. <laughs>
됐고, 야, 너 진심이한테 선물 안 할래?
아, 얼마 있으면 진심이 생일이지? 우리 함께 진심이를 축하해주는 건 어떨까?
우린 친하니까 작은 선물이라도 챙겨주자.
아, 글쎄, 나한테 선물을 준 적도 없는데.
야, 넌 형편이 어려운 친구한테 꼭 뭘 받아야만 선물을 할 수 있는 거냐?
너희 하하 할아버지는 평생을 사랑을 실천하셔서 얼마 전에는 노벨상 별까지 받았다고 하던데 넌 왜 그러냐?
정말 너희 할아버지 손자 맞아?
야! 할아버지는 할아버지고 난 나야!
아휴, 됐다 됐어. 하기 싫다는데 괜히 싸우지 말고 우리끼리 하자. 응.
괜히 상의했다. 가자.
응.
헤이. 그래, 난 성격도 별로고 심술만 많아서 우리 할아버지처럼 상도 못한다. 그게 너네랑 무슨 상관이냐? 나도 흥이네요. 흥, 흥, 흥!
아유, 마침 잘 왔다. 시장에 가서 여기에 적힌 거 좀 다 사갖고 오렴.
이렇게나 많이요?
글쎄, 할아버지가 노벨상 별을 탔다는 소식에 신세졌던 사람들이 전국에서 다 축하하러 온다고 하지 뭐냐.
아이, 참. 아이, 노벨상 별 때문에 저 너무 힘들어요. 나 쉬고 싶은데 맨날 남이.
할아버지는 특별히 멀리서 오는 사람들을 잘 대접해야 한다고 하셨단다. <laughs> 얼른 마을 아래 시장에 다녀오렴.
에이, 네. 에이. 아우, 아우 허리야. 어, 아우 허리 아파. 음, 많은 손님들 심부름에 청소에 음식에 안 아픈 곳이 없다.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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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근데 왜 이렇게 잠이 오냐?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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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여, 여긴 어디지? 어? 에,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이고, 우리 한결이 왔구나.
정말 우리 할아버지 맞아요?
<laughs> 아, 그럼 그럼.
<laughs> 성경책 보고 계신 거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맞네요. <laughs> 근데 할아버지는 예나 지금이나 아직도 매일 성경책 보시네요.
그럼 그럼. 아니, 그런데 우리 한결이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구나.
말이 나왔으니까 말씀인데요. 할아버지, 정말 너무하세요.
아니, 내가?
옛날에도 좋은 일은 다 하셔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존경과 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저를 기죽게 하시더니 천국에 계시면서까지 노벨상을 받으시고, 할아버지 때문에 사람들이 매일 비교하고 손가락질한단 말이에요. 요즘 어딜 가나 다 하하 할아버지 얘기뿐이라고요.
어, 그래서 한결이가 이렇게 심술이 났구나.
제가 이렇게 매사에 투덜투덜 투덜이가 된 건요, 어쩌면은 할아버지 때문인지도 몰라요.
<laughs> 맞다, 맞아. 그건 아마도 내 피를 물려받아서 그런가 보다.
에? 할아버지도 투덜거릴 때가 있었다고요?
그럼 이 할아버지가 어릴 때 너보다 더 심술 부리는 떼쟁이였단다.
아빠랑 할아버진 또 나가셨어. 매일 놀아주지도 않으시고. 벌써 엿새째 나 혼자 놀고 있어. 어우, 심심해.
하하야.
잘 놀고 있었니?
아우, 정말 이럴 수 없어요. 매일 아빠랑 할아버지만 놀러 나가시고 맛있는 것도 안 해주시고 음, 속상해요.
<laughs> 우리 귀여운 하하가 이 심술이 많이 났구나.
하하야, 아빠가 얘기했잖니. 앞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 수많은 전쟁을 치를 거란다. 지금은 첫 번째 전투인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려고 한단다.
말도 안 돼요. 무슨 전투를 하시면서 아빠랑 할아버지는 창도 없고 무기도 없고 갑옷도 없이 매일 나가세요. 제가 어리다고 모를 줄 아세요? 저 몰래 좋은 곳 가시는 거잖아요.
하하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끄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단다. 여리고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고.
그렇게 돌기만 해도 저 큰 성이 무너진다고요? 아이, 저 못 믿겠어요.
하나님 말씀은 꼭 이루어진단다. 아버지, 내일이 여리고성 전투의 마지막 날인 일곱 번째 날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불고 백성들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고 하셨지.
내일을 위해서 목소리를 좀 가다듬어 볼까요?
음, 그러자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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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거 봐요. 저만 빼고 이렇게 노래하시면 놀고 계시잖아요. <laughs> 서운해요.
<laughs> 아니란다. 내일 함락될 여리고성을 위해 준비하는 거란다.
어린 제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자꾸 왜들 이러세요?
내일 보거라. 하나님 말씀은 위대한 것이란다.
어, 그래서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아버지한테 의심했다고 혼나셨어요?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란다. 전투 전략 없이 하나님 말씀대로 그냥 돌았을 뿐인데 정말 그 단단한 여리고성이 단숨에 무너졌단다. 그 모습은 어린 떼쟁이 나에게 큰 충격이었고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게 됐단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기쁨을 경험하신 거예요?
맞다. 우리 한결이 역시 똑똑하구나. <laughs>
어릴 때의 말씀을 통해 기적과 기쁨을 체험한 나는 말씀을 사모하며 하루 종일 그것을 묵상했단다. 그리고 난 어릴 때부터 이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되기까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조심하고 그 가르침을 충실히 따랐단다. 그렇다 보니 저절로 이웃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친 것 같구나.
하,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부자도 아니고 나이도 많으신데 이렇게 저희한테 베푸시기만 하면 어떡해요?
<laughs> 난 그저 말씀을 따라 이 사랑을 조금 실천했을 뿐이란다. 너도 다 나으면 꼭 말씀을 묵상하고 실천해 보렴.
네.
한결아, 말씀은 이 할아버지의 어리석음을 사라지게 했고 내 모든 스승들보다 통찰력이 있게 했단다. 내게 말씀은 정말 그 어떤 꿀보다 달콤하단다.
아, 그럼 이 노벨상 별 또한 말씀을 따라서 사셨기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거네요.
<laughs> 그래, 너도 말씀 묵상을 게을리하지 말거라. 말씀 따라 살면 이 별보다 더 큰 상을 지금 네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나 천국에서나 받을 수 있을 거란다.
할아버지, 저도 할아버지처럼 할 수 있어요.
<laughs> 아, 음, 그렇고 말고 넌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의 자랑스러운 손자란다. 어? <laughs>
<laughs> 꿈이었나? 자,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일로 일로. 아이고, 일로 일로 이쪽으로. 얘들아, 이것 받아.
야, 이게 뭐야?
진심이한테 같이 선물하고 싶어서. 갑자기 왜 마음이 바뀌었냐? <laughs> 오늘 말씀 묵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고 도우라는 마음을 주시더라고. <laughs> 에이, 그동안 내가 너무 속 좁게 굴어서 미안하다. <laughs> 우와, 한결이 변했다 정말.
우와, 한결이가 변했다.
<laughs> 얘들아, 나 있잖아. 이제부터 말씀을 따라 사셨던 우리 할아버지처럼 살 거다. <laughs> 나 바빠서 먼저 가봐야겠다.
야, 어디가?
어, 아, 말씀 묵상 습관 길들이기 계획표 짜야 되거든. <laughs> 먼저 간다.
와, 묵상하는 한결이가 어, 갑자기 멋있어 보이는데?
우리도 그만 놀고 말씀 묵상하러 가자.
<laughs> 그래 그래.
<laughs>
<laughs> 예조 친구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또 하하 할아버지의 고백처럼 꿀보다 달콤한 말씀을 우리도 함께 묵상하러 가요.
꿀보다 달콤한 말씀을 우리도 함께 묵상하러 가요.
가요.
<laughs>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